오늘 무슨 날이죠? 현충일. 현충일이니까 그냥 현충일이라서 어, 여러분들은 뭐 가족끼리나 친구끼리 뭐 현충일에 대해서 뭘 의미를 새겨보는 거 한번 해보자 그런 거 있습니까? 올 초하루 법회에 가는 게 중요하니까 못 했겠죠. 예. 그래서 다음에 초하루 아닌 현충일 다가오면 저 무기 전시해 놓은 데 울산에 있어요. 어딘가 아세요? 대공원 안에 어딘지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이제 아, 이런 것은 그냥 무기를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야. 실제로 위력이 좋은 무기는 전시 안 해요. 안 보여줘요. 이미 전쟁에서 썼던 무기, 육이오 때 그런 걸 전시했는데, 예, 비행기나 탱크나 뭐 무기를 전시해놨는데, 이걸 보면서 우리가 전쟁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겠다. 또 그때 이 전쟁을 해서 희생된 분을 우리가 추모하고 감사하고 우리 국가에 충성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내라고 전시를 해놓은 겁니다. 그냥 뭐 어디 둘 데가 없어서 전시해 놓은 게 아니고, 그런 데를 가본다든지, 예, 그러면서 우리는 유월에는 보훈의 달이니까, 오늘이 아니라도 보훈의 달이니까 그런 걸 한번 새겨보자. 또 뭐, 어, 현충원이나, 에, 꼭 현충원이, 예, 어디 어디 있어요? 우리나라에 현충원 같이 유공자, 국가 유공자나 전쟁 희생자 이런 분들을, 예, 묻어두는 그런 묘지가 어디 어디 있어요? 예, 막 정확하게 모르더라도 서울도 있고 대전도 있고 우리 울산에 크게 멀지 않은 데도 있어요. 영천에 가면 있어요. 영천. 예, 영천에도 현충원이 있는데 거기 이제 묘지도 있고 납골당도 있어요. 그런 분을 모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월에는 그런 것도 한번 가보고 새겨보자. 아, 뭐 자라나는 자녀들이나 젊은이들에게는 그런 교육도 시킬 필요가 있어요. 어, 여기 있는 여러분이나 뭐 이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의 시대는 다 효도와 충성, 어, 모두를 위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너무 젊은이들, 청소년들은 자기 편리한 거, 어, 자기 이익되는 거, 자기 재미있는 거, 그런 데만 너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좀 상기시키고 하기 위해서는 이런 것도 우리 보훈의 달에 해볼 필요가 있다. 그러면 다음 칠월, 팔월은 무슨 달이에요?
예. 힌트를 드릴게요. 사회적인 거 말고 불교적으로. 아, 백중, 백중이 있는 달 박수 해주세요. 알아맞히세요. 자, 그럼 백중달은 팔월에 있고 미리 천도제도 하고 이런 걸 이제 다른 나라에서나 우리나라 일부 종단에서는 백중을 우란분절이라 하는데 이 기간을 효행절이라고 해요. 효도를 행하는 기간이다. 다 같이 효행절. 그래서 양력 칠월 팔월은 조상님을 추모하고 산부모에게 효도하고 하는 추모와 효행의 달이라고 우리가 알 필요가 있다. 추모와 효행의 달은 뭘 하죠? 어, 여러분들은 조상님 천도제를 올립니다. 그 지금부터 받고 있어요. 그래서 천도제를 올리고, 천도제는 꼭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만 오는 게 아니고 가족이 다 오는 게 좋아요. 그 올해는 특히 일요일 날 백종이 초제부터 칠제까지 백종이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일요일 날 하니까 이제 자녀들이나 손자들 보고, 야, 칠월 팔월 일요일은 절에 가자. 거기에 뭐, 어, 염불도 듣고 법문도 듣고 조상님께 정성도 다 올리고 잔도 올리보고 꽃도 올리보고, 그 다음에 찬불가 노래도 좋은 거 많다 뭐 등등 해갖고 일요일 날 딴 데 갈 계획 세우지 말고 칠월 달에는 팔월 달에는 적어도 팔월 십팔일이 백종입니다. 그러니까 팔월 그 백종 이전에 상순에는 또 칠월에, 칠월에는 음, 그렇게 절에 효행절 참석해보자 하고 미리 가족들로 예약 좀 해놓으세요. 할 수 있겠어요? 예. 그래서 미리 이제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그러면 또 젊은 사람이라 뭐 직장 가는 거, 아이고 어머니가 대표로 가 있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야, 내가 밥 먹으니까 네 배도 부르더냐 물어보세요. 내가 노래 듣고 즐거운지 니는 안 들어도 기쁘던가 물어봐요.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가서 느끼고 체험해 보는 게 좋다. 가보자. 또 어머니가 좋아, 막연하게 좋아서 가는지 이익이 있는지 없는지 너가 확인도 해봐야 될 거 아이가.
맞잖아요. 뭐 어머니 믿고 뭐 물론 가시라 하겠지만은, 음, 그래서 어, 칠, 팔월에는 효행의 달, 절에 일요일 날 가보자. 알겠습니까? 예. 마 여기까지만 할게요. 질문이 있는 분, 또 스님한테 꼭 건의가 있는 분 한번 해보세요. 예, 없으면 음, 오늘은 음, 정도에 맞게 법을 설하자. 규칙과 계율도 상대를 배려하고 더 큰 효과가 있다면, 더 큰 자비가 된다면 좀 포용과 자비심을 발휘할 수도 있다. 너무 원칙과 규칙에만 세우, 충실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원칙과 계율에 어긋나면 큰 문제가 생기고 큰 피해가 있는 것은 그대로 지켜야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예, 설법을 마치겠습니다. 원이차 공덕으로 금일대중등 지혜 자비 복덕 갖추어서 평안하고 즐겁고 보람되게 살아갈지어다. 나 무아미타불.